경기 수원 광교 신도시 옛 법원 검찰청 부지입니다. 4만여 제곱미터에 달하는 이 금싸라기 땅에 경기주택공사 아파트 총 600세대가 들어서는데 이 중 60제곱미터 이하 240세대가 오는 2028년 국내에서 처음으로 지분 적립형으로 분양됩니다. 지분 적립형이란 아파트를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통장에 적금 부어 목돈 마련하는 것처럼 아파트 지분을 조금씩 사들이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5억 원짜리 집이면 처음엔 집값의 25%, 1억 2,500만 원만 내고 들어가 살면서 20, 30년에 걸쳐 차곡차곡 나머지 지분을 늘리는 겁니다. 확보하지 못한 공공지분은 주변 전세 시세 80% 이하 수준의 보증금을 내면 됩니다. 청년층 등 무주택자가 대상인데 주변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광교의 집값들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그게 광교 신도시 내에 있잖아요.
하지만 지분적립형은 집을 온전히 소유하는데 20, 30년이 걸리는 데다 분양받으면 5년간 의무 거주해야 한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해외 이주 등 불가피한 사유가 아니면 10년 동안은 다시 팔 수 없습니다.
환매 제한이 10년이라서 중간에 이사를 가기 어렵다는 점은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환매 제한 기간이 지나 집을 팔 경우 차익을 개인이 모두 갖는 게 아니라 보유 지분만큼 공공기관과 나눠 갖는 점도 따져봐야 합니다. 정부는 시범사업 뒤 정책 효과 등을 검토해 3기 신도시 등에 확대 적용할 방침입니다. SBS 이호건입니다.